너 영어 하니? 유튜브 영어 학습 채널 헬로 캐리.
안녕, 캐빈.
꼬마 엘리.
오늘은 꼬마 엘리와 함께 복불복 미니게임 배틀을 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렛츠 플레이!
플레이!
다 함께 놀아봐요. 신나게 즐겁게. 캐리티비.
짜잔! 꼬마 엘리, 오늘 너와 할 게임은 도전 농구왕 게임이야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는 여기 슛 보이지?
응.
여기에서 이제 공을 놓고 슛! 골이! 공 보였어 방금?
어디?
<laughs> 이렇게 골대에 넣는 간단한 게임이지만 오늘은 이 게임만 하는 게 아니야.
응. 그럼?
짜잔!
어잉?
이 귀엽지? 이 두더지 게임인데 이 미니 게임을 통해서 점수를 내는 거야. 그래서 여기 오빠가 또 준비한 게 있지. 두더지 게임이 오백 점, 육백 점, 칠백 점, 팔백 점까지 나올 거야.
응.
그래가지고 오백 점이면은 공이 그냥 농구공이 아니라 복불복 농구공이 될 거야. 음, 어떤 공이 될지 몰라.
아!
그래서 오빠가 준비한 게 있는데 첫 번째 공! 폼폼이!
폼폼이?
<laughs> 이거 진짜 어려울 것 같지? 일단 너무 가벼워가지고 이 슈팅에 이 힘이 될지 모르겠어.
한번 해볼까?
한번 해볼까? 안 돼. 우리가 어느 정도인지 보면 안 되거든.
아, 그래?
어, 폼폼이. 그 다음에 두 번째! 꼬마엘리가 바로 먹을 것 같은데.
<laughs> 맛있겠다.
아, 알사탕! 두 번째는 알사탕.
응.
이거는 조금 무게가 있어.
음.
알사탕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? 그래, 이거 좋아.
어?
유리구슬. 이거 훨씬 무거워.
되게 예쁘다, 근데.
그치? 유리구슬 이쁘지? 너가 더 이뻐. <laughs> 유리구슬. 마지막 공은 짜잔! 도전 농구왕에 들어가 있는 농구공.
아!
총 네 가지의 공을 가지고, 이 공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네 가지의 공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어. 그럼 우리가 공의 위치를 같이 한번 정해보자.
좋아.
팔백 점이 제일 어려울 것 같으니까 이 농구공은 여기 팔백 점에 놓고, 그 다음에 꼬마엘리, 그러면은 이 유리구슬 조금 무겁잖아. 이건 어디에 둘까? 음...
유리구슬은
하나, 둘, 셋, 육백 점! 아, 틀렸다. <laughs> 그래, 꼬마엘리가 칠백 점에 놓으라고 했으니까 칠백 점에 놓게. 그 다음에 이 폼폼이는 누가 봐도 이거 어려운 거야.
응. 그러면 점수가 제일 잘 나오는 거에다가 놔야겠다.
아, 지, 왜? 너가 가지게 되면 어떡해? 그래. <laughs> 그럼 육백 점.
<laughs>
그럼 자연스럽게 알사탕은 <laughs> 지금 이멘트 생각하고 있었지?
내 입으로. 아니야. <laughs> 먹고 싶었어, 근데. <laughs>
알겠어. 그러면 성공하면 먹어, 알겠지?
알았어.
준비해놓은 거 많으니까. 그 오백 점에는 알사탕이야. 그러면은 도전 농구왕은 잠깐 옆에 두고, 그러면 이제 미니게임으로 우리 한번 해보는 거야. 여기 방망이 보이지? 방망이로 두더지 게임 많이 해봤잖아, 오락실에서. 그 그대로 미니게임으로 축소시켜 놓은 거야. 그럼 누가 먼저 해볼까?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예!
먼저 할 거야? 나중에 할 거야?
음, 나 나중에.
역시 꼬마엘리 똑똑해. 오빠가 어떻게 하는지 보고 결정하려고 하는 거지?
맞아.
역시.
<laughs>
알겠어. 오빠가 먼저 할게. 그러면 스타트 누르고 스타트!
오! 어, 너무 느리, 너무 쉬운데? 어, 오, 두 개다. 어? 점수 올라가고 있는 거 맞나?
어, 저게 뭐지?
어, 어!
몇 점이야?
육백사십 점. <laughs> 그럼 오빠가 획득한 곡은 폼폼이라니! 준비됐어?
응.
그래, 준비, 시작!
안 보이는, 이렇게 해야겠다.
<laughs> 친구들, 꼬마엘리 망치질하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자기 손보다 작은 거예요.
비밀이야. <laughs>
<laughs> 너무 귀여워. 끝, 끝, 끝.
예!
꼬마엘리 칠백사십오 점!
예! <laughs>
좋아할 게 아니야, 꼬마엘리.
엄청 무거운 거네.
유리구슬. <laughs> 캐빈은 폼폼이, 꼬마엘리 너는 유리구슬. 그럼 우리 함께 농구장으로 가볼까? 출발! 농구장에 들어선 캐빈 선수, 그 다음에 꼬마엘리 선수. 누가 먼저 해볼까요?
가위바위보! 에이, 졌다.
어, 이겼다. 오락실에 있는 농구공 게임 해봤지, 꼬마엘리? 거기에는 공 한 개가 있는 게 아니잖아. 그래서 준비한 게 있지.
맞아.
짜잔. 우리에게 공이 네 개씩 있어.
음.
유리구슬도 짜잔 네 개.
응, 근데 크기가 다르네.
어, 그러네. 아니, 준비한 게 이거, 이거더라고. 어, 이게 더 유리한 거 아니야?
그런가?
아니야, 게임은 해봐야 알지. kevin 먼저 해볼게.
준비! 하나, 둘, 셋, 시작!
어, 일 분이다. 어, 뭐야? 너무 가벼워. 오! 너무 가벼워가지고 친구들 이게 힘을 어떻게 조절해야 될지 모르겠어. 어! 아까, 아! 이게 너무 가벼워. 어! 어! 어, 뭐야? 점수가 안 났어.
너무 가벼워서 그런가 봐. <laughs>
어! 두 개를 했는데 점수가 안 나, 끝났어. <laughs> 꼬마엘리, 이거 두 개 넣은 걸로 해줘.
어?
점수가 안 났어.
빵점! <laughs> 자, 유리구슬 가자!
준비, 시작!
준비! 응? 야!
이것도 너무 무겁네.
안 되겠다. 바꾼다!
어, 미니.
야!
어, 아깝다. 어, 어, 들어갔다.
들어갔다!
이거 점수 났어. 어, 또 들어가.
꼬마엘리 왜 이렇게 잘해? 오, 사, 삼, 이, 마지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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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땡땡땡땡땡땡! 꼬마엘리는 오! 십오 점. 근데 꼬마엘리 이게 점수가 다 다른 것 같아. 한 번에 골이 나면은 십 점이고 이렇게 맴돌다가 이렇게 들어가면 오 점인 것 같아. 그래서 아까 두 번을 넣긴 했지만 점수로 포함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도 십오 점으로 이번 게임은 꼬마엘리의 승리!
아. 예! 내가 이겼다! <laughs>
아, 꼬마엘리 우리 한 번만 더 하자, 한 번만.
한 번만 더?
응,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좋아. 안 해야 될 것 같은데.
한 번 더 하자.
<laughs> 아, 알았어.
재밌잖아. 우리 아까 이 폼폼이랑 유리구슬 말고 아까 뭐가 있었지?
알사탕.
알사탕도 있었고 진짜 농구공 있었잖아. 그 남은 두 개의 공으로 배틀해보는 게 어때?
어, 좋아.
지금 일 대 영이니까 우리 백 점 걸고 하자.
백 점?
<laughs>
너무 큰 거 아니야?
어, 백 대 일로 내가 이기게. 어때?
알았어.
공을 선택하는 방법은 오빠가 이렇게 주먹을 쥐고 있을게. 공을 넣고 꼬마엘리 너가 왼쪽 오른쪽 선택을 하는 거지.
아, 알았어. 자,
했어.
다 됐어?
왼손 오른손. 오십 퍼센트 확률이야. 이거?
응.
진짜?
응.
안 바꿀 거야?
이거.
이거야?
응.
바꿀게. 한 번 더 줄게.
아니, 이거.
<laughs>
이거.
야!
<laughs>
이번엔 내가 이긴다. 꼬마엘리 시작 눌러줘.
자, 준비. 하나, 둘, 셋, 시작!
띠링! 오, 어, 아까보다 좀 나은 것 같아. 그래도 폼폼이보다. 아, 아, 너무 무겁다. 잠깐만, 이거 먹고 있으래. 먹으면 작아질 거 아니야. 으! 어! 으! 야!
뭐야, 이렇게 움직이는 게 어딨어. <laughs>
십 초 남을 때 이 케빈이 먹고 있는 사탕을 넣을 거야. 구 초! 맞아, 작았어, 작았어. 하나, 둘, 셋. 야! 아! 야! 어디서, 어디서? 먹던 거. 야! 아!
이 기계 사용 못할 것 같아.
아, 나 머리 좋았지, 그치? 봐봐. 여기 작아졌어. 사탕이. 봐봐, 꼬마엘리 작아졌잖아. 봐봐, 봐봐, 봐봐.
아, 난 안 볼래. <laughs>
아, 근데 또 빵점이야.
안 보는 삽니다.
<laughs> 꼬마엘리 준비됐지? 이왕 이렇게 된 거 신기록 한번 세워봐. 준비! 시작! 와! 어우, 점수 다 바로 났어. 와, 십 점! 와! <laughs> 와, 십오 점! 꼬마엘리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오! 와! 똑같, 오, 됐다. 팔 초, 칠 초, 공 한꺼번에 다 넣어. 네 개 준비한 거. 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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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야!
<laughs> 꼬마엘리 끝! 꼬마엘리 점수 삼십오 점으로 최종 스코어 백일 대 영으로 꼬마엘리 승리!
예, 내가 이겼다! <laughs>
다 함께 놀아봐요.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.
오늘은 꼬마엘리와 함께 복불복 미니게임 배틀을 해봤는데 꼬마엘리 어땠어? 재밌었어?
어, 나 백일 대 영으로 이겨서 좋았어. <laughs> 오빠, 오빠가 안 먹은 사탕 나 주면 안 돼.
어? 알겠어. 줄게 줄게 줄게. <laughs> 그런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다시 만나요. 친구들 안녕!
안녕.
자, 먹었던 거지롱.
먹은 거 안, 안 돼, 이게 뭐야.
<laughs>
<laughs>